회원님의 목 체형 다시 한번 봐볼게요. 굽은 등으로 인해 목은 앞으로 빠져 있고 머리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 있었죠. 이 체형을 보고 늘어나서 약해졌을 근육 먼저 예측해 볼게요. 목이 앞으로 쭉 빠졌으니까 깊은 목 굽힘근들은 늘어났을 거예요. 그리고 머리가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갔으니 왼쪽 목 빗근과 오른쪽 널판근들이 늘어나 있을 거예요. 반대로 짧아지고 뭉친 근육은 어디일까요? 목 내밈 때문에 목빗근, 앞목갈비근, 등세모근, 빗장뼈 섬유는 짧아졌을 거예요. 또 회전 때문에 오른쪽 목빗근과 왼쪽 널판근들은 단축됐을 거라고 예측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잠깐, 여기서 중복되는 근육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목빗근이에요. 여기가 아주 재밌는 포인트예요. 잘 들어보세요. 목이 앞으로 빠지면 양쪽 목빗근은 짧아져요. 그런데 머리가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 오른쪽 목빗근이 짧아지지만 왼쪽 목빗근은 늘어나죠. 그래서 왼쪽 목빗근은 앞으로 빠지면서 짧아지는데 회전하면서 다시 늘어나 오히려 원래 길이인 중립으로 돌아왔을 수도 있어요. 반면 오른쪽 목빗근은 앞으로 빠지면서 짧아지고 회전 때문에 또 짧아졌어요. 두 번이나 짧아지는 힘을 받았으니 아주 심하게 단축됐을 가능성이 높죠. 보시다시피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는 정확히 근육 길이 알기 어려워요. 변수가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짐작하지 말고 근력 검사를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이에요.